아, 여기 그래프 위에 접점이 주어졌어. 그러면 첫 번째, 자, F1은 마이너스 2다. 자, x1 넣어줍니다. 그럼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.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. 자, 두 번째는, 자, 얘를 미분해서 2를 넣어주는 거야. 그럼 그게 기울기 마이너스 4다 이 뜻이야. 자, 미분하면 f prime을 구하면 3x제곱, 자, 2ax 플러스 b. 자, 여기에 2를 넣어라. 그럼 1 넣었어. 그러면 3 플러스 2a 플러스 b. 얘가 누가 돼야 돼? 마이너스 4. 마이너스 4는 어디서 나왔어? 문제가 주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요 두 식을 우리는 서로 어떻게? 연립을 하는 거지. 그렇지. 자, 따라서 자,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. 그 다음에 2a 플러스 b는 여기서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7. 자, 요 두 식을 빼주자. b 소거돼서 마이너스 a는 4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가 됐네. 그러면 요 식으로부터 a가 마이너스 4야, 이렇게. 그래서 b는 1이죠. 그죠? 그래서 a 마이너스 b를 구하라. 그러니까 마이너스 4 빼기 1 마이너스 5 이렇게.